이 시간 다 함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이십오 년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하며 이 자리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이십오 년도 가운데도 주님 동행하여 주시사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고난과 시험 가운데서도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한영의 모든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을 의지함으로 딴 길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그 십자가의 길, 그 십자가의 도만을 따라 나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사 년도 우리에게 찾아올 시험들이 있을 줄 압니다. 주님, 어떠한 시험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그 모든 시험 능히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 가운데 빛이 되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그렇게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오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이 시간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아멘. 에바다 찬양대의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셨을 줄 믿습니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은 공동체 성경 읽기 이십오 년도 이 회차입니다. 창세기 삼 장으로 사 장, 마태복음 삼 장으로 사 장, 그리고 시편 이 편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는 우리 한영의 모든 공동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난 이십사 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이십사 년도 주님 안에서 걱정 근심 없이 항상 기쁘고 항상 행복하셨습니까? 어떠한 어려움도 없이 기쁘게 항상 사셨습니까? 저의 이십사 년도를 돌아보면 하나님을 의지한다 말하면서도 때론 염려하였고 걱정하였던 것 같습니다. 작은 시험 앞에서도 넘어져서 하나님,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라며 원망하는 이십사 년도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이렇게 귀한 새해를 맞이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시험이 안 찾아오면 가장 좋겠지요. 아무 시험 없이 걱정 근심 없이 온전히 주님과 함께하며 기쁨을 누린다면 그것만큼 좋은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는 꼭 시험이 찾아옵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다가도 작은 시험 하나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왜 주님께서 나에게 이런 고난과 고통을 주시냐고 원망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의 참뜻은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 찾아온 마귀의 시험과 그 이후에 시작하시는 공생애의 시작 이야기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가장 처음 경험하신 일이 바로 시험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도 다양한 시험이 찾아옵니다. 때론 시험인지도 모르고 지나갈 만큼 가벼운 시험이 찾아올 때가 있는가 하면 나의 삶이 끝난 것처럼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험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 또한 어렵고 힘든 시험을 당하십니다. 굶주렸을 때 음식으로, 또한 높은 곳에서 모든 것을 준다는 유혹으로 시험을 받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시험을 받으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분 아니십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십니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죄악이 가득하여 시험을 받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체험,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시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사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의 이끌림으로 시험을 받으러 가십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지만 마귀에 의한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지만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인해 그 시험의 자리에 나아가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허락과 성령님의 이끄심이 예수님의 시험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단 예수님의 시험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이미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구약 성경에도 이러한 장면이, 장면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습니다. 욥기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우리에게 일어난 어떠한 시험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모든 시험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 없이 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어떠한 시험이 찾아왔다면 그 또한 나에게 허락하신 시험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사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나에게 내리셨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욕심으로는 그 모든 시험 안 주시면 좋지요. 시험 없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로 그 시험을 감당하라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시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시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시험을 받고 낭망하여 낙심하여 넘어져 있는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며 피할 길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극복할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겐 감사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올 한 해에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다양한 시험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모든 시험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믿음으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이십오 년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모든 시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승리하게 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제약을 이겨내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사십 일 금식하고 허기짐에 넘어서 허기짐으로 굶주림 가득한 예수님께 마귀가 떡을 내밉니다. 그 당시 이 떡보다 맛있는 건 없어 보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인간의 육체로 오셨기에 그 모든 시험이 견디기에 쉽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겨내십니까? 말씀으로 이겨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미 승리하신 그 말씀으로 그 모든 시험을 능히 감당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말씀 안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 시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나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고자 하시는지, 내가 무엇을 감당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시는지 말씀 가운데서 말씀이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참뜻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시험이 찾아왔을 때 낭망하여 넘어져 계시지 않길 바랍니다. 낭망하여 넘어져 있을 시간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시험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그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넉넉히 이겨내시는 우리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모든 시험을 넉넉히 이겨냈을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들로 수종들게 하셨습니다. 그 모든 시험을 감당해냈을 때 천사들도 수종들게 하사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 허락하셨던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도 허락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시험당하는 백성들에 대한 기록으로 가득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 그리스도뿐만이 아니라 믿음의 선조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은 시험을 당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험을 당합니까? 그들이 뭔가 죄인이기에 시험을 당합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시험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조금 전 함께 읽었던 욥기에 등장하는 욥의 모습 또한 그렇죠.
하나님의 시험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죄를 지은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자신이 차마 감당하기 어려운 힘든 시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어떻게 말합니까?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라. 아멘. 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모든 시험을 나의 단련, 나의 감당할 만한 능력을 단련시키는 힘이라 말합니다. 나에게 찾아온 모든 시험은 나에게 벌 주시기 위하심이 아니라 나를 더욱더 정금같이 순금같이 나아갈 수 있는 단련의 시간이라 고백한다는 것이죠. 무엇으로 단련합니까? 말씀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시험의 역사를 기록하지만 그 시험의 역사가 실패로 끝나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것은 올 한 해도 우리에게 많은 시험이 찾아올 것입니다. 때로는 너무나 작은 시험이어서 지나간지도 모르게 지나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나 큰 시험이 닥쳐 내가 극복하지도 내가 감당하지도 못할 그 시험 앞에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삶에 찾아오는 그 시험의 고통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 우리 삶에 시험이 찾아왔다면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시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시험을 이길 힘이 없어 좌절하여 넘어져 계신다면 또한 감사하셔야 합니다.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아픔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계시다면 그 또한 감사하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로 순금같이 나아가는 단련의 시간을 허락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시험 가운데서도 우리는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이십오 년도 찾아오는 다양한 시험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의지하심으로 그 모든 시험을 넉넉히 이겨내시는 저와 우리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릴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어떠한 시험도 넉넉히 이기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이십오 년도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달라고, 때론 낭망하여 넘어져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찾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십사 년도 많은 시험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보아여 주시사 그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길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모든 것 감당하게 하시사 순금같이 단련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단련되어 주님께 가까이 가길 원하오니 우리에게 그 많은 시험 가운데 넉넉히 이길 믿음과 하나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오 년도 우리에게 찾아올 많은 시험들이 있을 줄 압니다. 주님, 어떠한 시험이 우리를 찾아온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한영의 모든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십오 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서로 감사하며 온전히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우리 한영의 모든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기도하고 원하옵는 것은 아픔을 당한 많은 유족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의의 사고로 아파하고 있는 그 유족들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다시는 그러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픔 가운데 하나님 그 슬픔 가운데 아파하는 자들을 우리 또한 함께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에게 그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